안녕하십니까. 아, 이 시간에는 춘천에서 속초 가는 고속철도, 소위 말해서 케이티엑스 다섯 개 역사에 대한 집중 분석을 해 드려 보겠습니다. 아, 우선 이 시간서부터는 이제 그 이 강의 내용이 우리 땅꾼대학의 충남 회원분들을 위한 아, 그 강의 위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서는 현재 강의를 들으신 분하고 그 다음에 자료만 갖고 계신 분하고 약 한 삼백오십여 분 되시는데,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서른아홉 쪽짜리 삼십구 쪽짜리를 참고해서 보시면서 이 강의 내용을 들으시면 아마 여러분이 쉬울 것 같습니다. 우선은 제일 먼저 이 서-, 춘천에서 선-, 속초까지 가는 케이티엑스는 원래 이천이십 년 삼월 삼일 날 국토부에서 기본계획을 공시를 했어요. 아, 공고를 했고, 그 다음에 이천이십이 년 팔월 팔일 날, 팔월 육일 날에 대한 보상 공고가 나오면서 첫 보상일이 어디냐면 팔월 팔일 날을 기점으로 잡았어요. 그래서 보상 공고가 들어가서 이게 칠공구의 보상 공고가 들어갔는데 속초서부터 보상이 들어갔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이제 바로 시작이 되는데, 어, 정확하게 개통연도는 이천이십칠 년도가 돼 있죠. 아, 그런데 자, 우선 이 내용을 갖다 보셔야 돼요. 이제 자료를 천상 보고 여러분한테 분석을 해드려야 되는데, 자, 동서고속철도가 이천이십팔 년도에 개통이 되면은 예상되는 이용의 그 숫자가 얼마나 되느냐라고 그러는데, 우선은 전체는 다섯 개 역이라고 그랬지만 원래 여섯 개 역입니다. 여섯 개 역인데 춘천에는 기존의 역사가 있기 때문에 만드는 게 다섯 개다. 이렇게 다섯 개의 역사는 신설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속초역을 한번 보셔야 돼요. 자, 부산에서부터 여러분이 울산을 거쳐가지고 포항을 거치죠. 포항을 거쳐서 포항까지 오는 거, 현재 영도까지 개통이 돼 있습니다만 다음번에는 요 강의를 해드릴 거예요. 여기가 동해 남부선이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포항에서부터 삼척까지, 원래 강릉까지인데 삼척까지 구간을 동해 중부선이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강릉에서 거진, 대진까지를 갖다가 어디는 동해 북부선이라고 그래요. 그런데 내년도에 이 동해 북부선이 또 개, 저기, 어, 어떻게 하니까 사업 개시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천이십팔 년도에는 속초역은 어떻게 되느냐? 간단하게 하면 더블 역세권이 돼요. 유일하게 더블 역세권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렇게 봐보시는데, 속초에는 약 만 명선 정도가 적었는데 동해 지금 얘기하는 북부선까지 개통을 하게 되면 만 한 이삼천 명, 삼사천 명 정도의 하루에 이용객이 다닌다. 이걸 여러분이 유념하고 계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봐보면은 춘천서부터 화천, 양구, 인제, 백담, 그 다음에 속초역까지 나가는데, 자, 속초역은 더블 역세권이라고 그랬는데 춘천역은 어떻게 내요? 기존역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럼 기존역이니까 빼버리고 새로운 역사는 화천, 양구, 인제, 백담, 속초역이 된다 이거예요. 그럼 이거를 시행을 누가 하느냐 하면은 여러분들 많이 들어봤죠? 철도시설관리공단에서 이 사업을 시행을 합니다. 이 사업을 시행하는데 아유 우리는 빠질래 라고 그러는 게 있어요. 일단 이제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는데 그게 양구역입니다. 그래서 다른데 화천, 인제, 백담, 속초는 사용 수용 방식이에요. 보통 제가 강의할 때 도시개발 사업에서 나오는 사수 방식이라고 그러죠. 사수 방식인데 유일하게 어디 양구역만큼은 환지 사업이라는 걸 여러분이 유념하세요. 그래서 어, 지금 얘기한 대로 이 역사를 분영, 어, 저 분석을 할 때 양구역만큼은 별개로 분석을 하셔야 돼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는 전체가 어, 삼십구 쪽에서 현재 이 쪽을 나가 있는데 이 강의를 아마 마치게 되면 한 이십여 분 되니까 여러분들이 양해 바랍니다. 우선은 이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 땅꾼 대학이 뭐 하는 데냐라고 그러면은 가입비 삼십만 원을 내셔야 되는데 시월서부터는 얼마 되냐면은 어쩔 수 없어요. 사십만 원으로 올라갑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가입을 하면은 이와 같이 무지막지한 자료집 책자가 이게 교과서예요. 수도권에 삼천오백 건의 개발 계획이 들어가 있는 저같이 무지막지한 그 자료집을 드리는데 저 책 한 권이 원래 삼사십만 원이 된다고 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또 비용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매주 토요일 날 일요일 날 실비로 해서 만 원에서 이만 원뿐이 안 옵니다. 아, 이게 뭐냐면 매주 토요일 날 어디 마포에서, 매주 일요일 날은 강남역에서 실비로 모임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답사하죠, 컨설팅하죠, 이런 걸 모두 실비로 진행하는 게 이겁니다. 여러분이 다음에 오셔서 땅꾼 대학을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 그럼 어떻게 저러한 봉사가 봉사도 아닌, 어, 어떻게 말하면은, 어, 단체가 모임이 생겼냐라고 그러면 제가 사실은 대한민국의 가장 유명한 이십이 년 된 엔지오 단체 회장입니다. 그 다음에 재작년에 제가 대학을 은퇴를 했는데, 어, 정년 은퇴가 있고 강의 은퇴가 있어요. 강의 은퇴, 제가 만 칠십 세까지 강의를 했어요. 그럼 이제 나머지 인생 저희 아파트에 가서 어떻게 단지, 어, 단, 저 지금, 어, 노인정에 가서 고스톱을 쳐요? 그럴 수는 없죠. 그래서 나머지 내 인생을 여러분한테 봉사를 하겠다라고 해서 이렇게 가장 저렴한 금액으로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토지에 대한 분석을 갖다 여러분한테 해드린다 이거죠. 그래서 이거는 부자에 대한 프로젝트 봉사 모임이라고 여러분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얼른 진행을 하자고요.
총괄적으로 지금 이게 한 시간 십오 분이 걸린다라고 그래요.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됩니까? 실질적으로 춘천에서 속초 가는 거는 약 삼십여 분 정도뿐이 안 걸린다라고 그래요. 아, 그런데, 아, 이러한 시간에 이제 걸리는데 우선은 제일 먼저 자, 위치는 이렇게 되고 정확하게 구십삼 점 삼 킬로미터예요. 이게 이제 철도시설관리공단에서 주관을 하죠. 그럼 이렇게 나갔는데 지금 팔월 육일 날, 팔월 팔일 날 칠공구에 대한 보상 공고가 들어갔어요. 보상 이제 시작해 협의 보상 개시입니다. 그게 이천이십칠 년 십이월 삼십일일 날, 아, 개통을 하게끔 돼 있다 이런 얘기죠. 자, 이 구십이 점 삼 킬로미터 이 구간이 나와 있고 여기에서는 아까 얘기한 대로 춘천역을 제외하면 화천양구 인제 백담사역, 백담역이라고 하죠. 속초역 다섯 개 구간을 어떻게 된다? 새로 신설을 한다. 그래서 요 자료를 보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떻게 되나? 춘천시를 검토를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순천시에서는 여기 가운데 노라에 있는 게 시내 동지구라는 건 춘천에 실질적으로 알맹이가 있는 동지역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십팔만 육천, 약 삼십만 명의 인구를 자랑하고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자료를 갖다 보시면 되신 것처럼 삼십구 쪽에 육 쪽 봐보면은 춘천시에서 떠들썩하게 일을 벌리고 있는 게 무엇인가 있고, 자, 이제 본격적으로 춘천역을 가자 이거예요. 춘천시 근화동 오백오십구 번지에 있는 이 춘천역은, 자, 이걸 춘천역을 얘기하기 전에 어떻게 되냐, 바로 전에 있는 게 남춘천역, 그 다음에 김유정역이에요. 서울서부터 가면은 이제 남춘천역하고 춘천역이 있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디에서? 남춘천에서 내려요. 왜 그러냐? 대학서부터 모든 다운타운이 남춘천역을 기점으로 돼 있기 때문에. 그 춘천역이라는 건 뭐냐? 가장 문제점은 바로 앞에가 옛날에 미군 부대, 캠프 페이지라고 그러는 미군 부대예요. 그 다음에 뒤쪽에 여기 레고랜드가 있는, 여러분 많이 들어보신 중도라고 있죠. 뒤에 있는데 이게 허허벌판이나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어떻게 되냐? 지금으로부터 이제 삼십일만 평 춘천에서의 새로운 신도시가 어디서냐? 춘천역에서 나타나는 거예요. 바로 뭐냐면 근화 이동에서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은 자, 여기에 뭐가 들어가요? 강원도청이 들어갑니다. 지금 캠프 페이지, 아, 저 페이지 있는 데에다 강원도청이 공사 중이죠. 들어가고 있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뒤로 이제 지금 얘기한 중도가 가는데, 여러분 레고랜드라고 저 작년이, 아, 금년인가 개통을 했죠. 어, 개소를 했죠. 이 레고랜드라고 우리는 중도하고 연결이 되게끔 돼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우쪽은 이 상향 방향은 신북읍이다라고 그래야죠. 여러분들 우두 택지개발지구라고 그래서 춘천에서 새로운 신도시, 미니 신도시 겸에 있는 우두 택지단지가 있죠. 이쪽이에요.
그러면 이제는 어떻게 되나? 그동안에 기성에 있는 남춘천역에서의 일부의 다운타운에 대한 기능이 춘천역으로 가겠구나. 이걸 여러분이 춘천역에서 염두를 하세요. 이것이 춘천의 개발 계획이에요. 그래서 이제 자료를 보시면은 삼십구 쪽에 팔 쪽을 봐보면은, 자, 여기서 남춘천역이 나오고 뭐 해서, 어, 열한 이제 내용들, 아, 남춘천역하고 연결하는 거죠. 춘천역하고 연결한다라고 그래가지고 나오고, 어, 이쪽에 일대에, 그러니까 춘천역 전면 건너편이고 후면입니다. 뒷면 쪽에 중도를 바라보고 있는, 그 다음에 여러분들 그, 아, 그 저게 있죠. 아, 하수종말 처리장, 여기를 포함해 가지고 개발하는 게 약 삼십일만 평, 그래가지고 춘천에서 새로운 신도시가 탄생된다. 주관은 누가 한다? 철도시설관리공단에서 한다. 라고 그러는 건 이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는 춘천역 주변의 도시계획도인데, 여러분 도시계획도는 보는 방법을 가르쳐 드렸죠. 그래서 아, 여기서 이제 뭐 설명을 드릴 수가 이제 뭐 하고 시간 때문에 이렇게 놨고, 그 다음에 이제 화천으로 가자 이거. 화천에 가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게 이제 화천읍하고 그 다음에 산내면에 유명한 사창리라는 데가 있어요. 간동면에 가면은 또, 어, 여러분들, 어, 심, 어, 이제 간동면에 가게 되면 제가 배란간에 지역이 좀 하나만 기억을 못하는 게 하나 있네요. 아, 오음리. 유명한 군 생활을 하신 분들 아시지만 여기에 오음리가 있어요. 그럼 화천에는 딱 세 개예요. 화천읍, 오음리, 그 다음에 사창리라고 그러는 세 개예요. 그런데 이제 오음리라는 데를 대신을 누가 해준다? 간동면 간척리라는 데가 해준다고 보셔야 돼요. 이게 바로 뭐냐면 여기에서 이렇게 선을 그어놔 있을 거예요. 선을 그어놔 있는데 이것이 바로 뭐냐면은 어디를 양구 가는 길이에요. 양구 가는 길에 여기에 삼거리, 사거리로 돼 있지만 실질적으로 삼거리죠. 삼거리의 좌측편 보면 농지가 훤해요. 근데 가면 지금 중개업소들 많이 있을 거예요. 여러 군데 있을 거예요. 새로 생겼어요. 그 인수면 아, 여기가 간동면 간척리에 뭐가 생기는 데다? 지금 얘기한 화천 역사가 생기는 데다. 그러면 여기서 유념해서 보시고 화천 읍면 위에 있어. 그런데 바로 허허벌판에 생기는 거예요. 허허벌판에 생기는데 이거를 화천역이라고 그립니다. 그런데 여기서 유념해서 보실 거는 산내면 사창리를 넘어가게 되면은 포천시 이동이에요. 여러분들 이 일동을 지나서 이제 저 남양주를 지나죠. 남양주의 내촌을 지나서 일동을 지나고 이동을 지나면 백운계곡이 있죠. 백운계곡을 넘어가면 사창리가 나오게 돼요. 이래서 이게 수도권하고 연접이 상당한 거예요.
가뜩이나 이제 지금 강원도의 도체, 아, 저 도의 사업은 뭐냐면은 이거를 지금 어디냐, 일동까지 가는 길을 백운계곡을 터널로 뚫어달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터널로 만약에 개통이 되거나 그러면은 자, 화천이라는 생각은 다르게 해주셔라. 라우리는 그런 뜻에서 이 내용을 설명을 드린 거예요. 자, 이게 이제 화천 역사, 아, 저 접경지역 개발 계획이고 여러분 보시고, 이게 화천 역사예요. 바로 뭐냐면 이게 철도로 해서 양구까지 가는데 도로는 이렇게 해서 가게 됩니다. 도로는 양구를 이렇게 가요. 그러니까 여기가 삼거리예요. 그런데 사거리가 생긴다고 보셔야 돼요. 이 밑에가 춘천에 있는 신북이라고 보시면 돼요. 허허벌판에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자료에는 토지 가격이나 이런 거는 갖다 올려놓지 않는데, 여러분 땅이나 이런 데를 봐보면 이 주변 지역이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 사거리 주변에는 이백만 원에 거래된 거래 사실을 알 수가 있으세요. 이건 이제 참고로 참고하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화천역에 여러분 보면 구쪽에는 십이만 육천 평에 대한 개발 면적 내용이 나와 있고, 역사에 대한 조감도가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전체에 대한, 자, 여기 사거리로 돼 있지만 실질적으로 삼거리, 아까 얘기했죠? 이것이 어디 가는 게 양구 가는 길이에요. 이게 어디 가느냐, 옴니로 해서 화천을 가는 거예요. 옴니로 해서. 자, 이 옴니는 아마 군 생활을 하신 분은 잘 아실 거예요. 특별히 월남을 갔다 오신 분은 옴니 그 이제 그, 어, 저 연습장, 어, 이제 그러니까 사격장이죠. 여기서 많이 저걸 하셔서 저걸 하시는데, 옴니는 상당히 큰 동네입니다. 중고등학교도 있고 뭐하고 그러는데, 자, 이번에는 양구로 가자 이거예요. 양구로 가면 아까 얘기한 철도역이 이렇게 해서 화천에서부터 올라와서 어디로 가냐, 인제로 가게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특이한 게 하나 뭐예요? 국토 정중앙면. 그러면 작년도에 여기가 남면입니다. 남면인데 국토 정중앙면, 그리고 여기 특이한 게 해안면이에요. 제가 그룹에 있을 때 저희 그룹 회장님 모시고 이 해안면까지 갔다 와서 옛날에 양구 군수가 접대한 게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이 해안면이 대한민국에서 가장, 여러분 펀치볼이라고 들어보셨죠? 그 다음에 이쪽이 그 유명한 군대 군생활 많이 하신 분은 천도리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인제의 천도리. 여기가 천도리의 해안면에 펀치볼이에요. 이게 터널로 뚫렸어요. 지금 터널로 뚫렸어요. 여기가 그 유명한 해병대의 군가에 나와 있는 도솔산 전투가 바로 이 지역이에요. 이 지역에 가면은 대한민국의 감자서부터 뭐 아주 특이한 작물들 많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이 남면이라는 데가 있는데, 자, 이거를 이렇게 얘기해 드리는 건 제가 오랜 동안 그룹 부동산을 하다가 보니까 제 고향이 어디든 간에 관계없이 전라도 가면은 전라도, 제주도 가면은 제주도, 충청도 가면 충청도, 그 다음에 어, 저 부산에 가면 부산에서 모두 해가지고 이러는데 전국을 제가 한 이천이백 건을 조사한 게 있어요. 그래서 조사한 자료인데 제가 경기도 사람이지만 내용을 훤히 이렇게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내용 가지고 보니까 여러분이 이 내용을 갖다 잘 풀어보시기 바라요. 그런데 여기서 특이한 거는 아까 제가 화천에서 얘기했죠. 간청, 간성면의 간척리에서 나오게 되잖아요. 화천읍에서 안 나와요. 그런데 어디냐? 양구는 양구읍에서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느냐? 자, 화천, 양구, 인제, 백담, 속초 전부 외곽이야. 그런데 어디만큼은 양구만큼은 양구읍에, 양구에 개천이 있어요. 냇가가 있어요. 냇가 바로 건너편이에요. 구도시 바로 건너편이에요. 그래서 양구에서는, 양구군에서는 어떻게 되느냐? 자, 우리 땅은 우리가 개발 한번 해보겠다. 그래서 뭐가 되냐? 환지 사업이 이룩된 거라고 보시면 되세요. 알겠죠? 아, 그렇게 돼. 이렇게 분석하는 건 저희 하나뿐일 겁니다. 아마 이런 낙후 지역, 그 다음에 환지 사업 이렇게 하는데, 자, 여기 하리 이백이십구의 일 번지가 바로 철도가 나가는 방향, 아니, 저 도로가 나가는 입구인 방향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저 지번을 유념해 주시고, 자, 여기서 환지 사업이라는 건 위는 주거형이에요. 밑은 뭐예요? 상업용, 근생용이라고 보셔야 돼요. 그러면 여기서 환지 사업을 받을 때 제자리 환지를 받고, 그 다음에 무슨 식? 평가식이라고 그랬죠. 옛날에 저, 저건 것처럼 면적식이 아니다 이게. 그러면 이때에 우리가 환지를 받았을 때 어디로 가냐? 나는 남쪽에서 환지를 받아야 되겠다. 그럼 남쪽 땅이에요. 나는 어떻게 되냐? 집단주택으로 해서 공동주택에서 난 보상금만 챙겨가지고 나오겠다. 그러면 전체 면적에 대해서 어떻게 됩니까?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환지 사업을 하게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시행자인 어디 양구구에서 어떻게 됩니까? 청산 절차를 거쳐서 보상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한테 요 내용은 뭐냐 하면은 만약을 위해서 제일 끄트머리에 있는 지번더래요. 그래서 지번을 현재는 결정 고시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찾아내기 힘드세요. 그러면 요 지번을 갖다 놓고 쫙 보면 아, 이 안에 매물이 나와 있다, 경매가 나와 있다, 공매가 나와 있다. 이름은 여러분들이 찾아내시라고 그래서 아, 요렇게 해놔드렸어요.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지금 얘기한 주거 및 공동시설이냐 근생 및 편의시설이냐 이거고 나가고, 그 다음에 인제로 가자 이거예요. 이게 이제 지금 어디에서 양구에서 나가는 거예요.
양구에서 나가면 서화면에 여기가 아까 해안면이라고 그러는 펀치볼이라고 그러는데 이게 뭐냐면 자, 인제읍이 여기에 있는데 이게 그 유명한 원통이라고 들어보셨죠? 원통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화천도 지금 얘기한 간척면에서 나와. 그 다음에 어디도 인제도 인제읍에서 나오는 게 아니고 북면에 나와요. 근데 북면이라는 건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자, 북면이라는 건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아주 특이하게 보셔야 돼요. 북면이라는 건 자, 원통이 있죠. 그 다음에 백담사가 있죠. 그러면 여기 가면은 가운데에 있는 게 뭐예요? 그 유명한 용대리라는 데 아니에요. 용대리에서 두 쪽으로 갈라지죠. 우쪽으로 올라가면 한계령, 오른쪽으로 내려가면 속초로 내려가는 미시령 아니에요. 여기가 바로 뭐냐면은 관광지의 메카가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역이 원통역이 생기고 백담역이 생기는 거예요. 백담역은 실질적으로 어떻게 되니까 용대리와 한계리에 대한 내용을 갖다 전부 포함한다고 보셔야 돼요. 이렇게 되면은 인제에 대한 개발 계획도 끝나는 거죠. 제가 여러분들 보고 뭐라 그래요? 이거 개똥 자료라고 그랬죠? 개똥이라는 건 뭐야? 야, 개똥도 약에 쓸려면 없어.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료 준비해 놓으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 이 강의를 들어가지고 계시다가 어? 뭐가 있네? 뭐가 있네? 어떡하지? 그때 유튜브니 뭐니 아무리 뒤져봐야 안 나와요. 이게 최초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갖다 잘 유념해 가지고 있어라. 그래서 이제 인제역에 대한 개발 계획이 이렇게 나오고 그러는데, 여러분 여기 원통고등학교 있어요. 여기가 농공단지, 가면 농공단지 막 만들어 놨어요. 그 다음에 이제 버스 터미널이 있어요. 버스 터미널이 있는 바로 위에 올라가면서 왼쪽으로 보면은 약간 언덕배기가 있어요. 비스름한 언덕배기, 거기가 지금 얘기하는 원통리 삼백오십이 번지를 기점으로 해서 찍으면 돼요. 그러면 원통고등학교 바로 뒤쪽입니다. 맞았죠? 이쪽이 이제 지금 얘기하는 인제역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도면에다, 자, 여기 원, 저, 인제고등학교요. 여기 올라가다가 보면 요 길이 아, 비스듬하게 이 차선으로 돼 있는데, 여기 가면은 왼쪽하고 오른쪽에 있는 이 지역이 지금 얘기하는 인제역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인제역 위치 그 다음에 해놨고, 그 다음에 백담사역을 갖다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백담사역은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보통 이렇게 해서, 자, 이게 도면, 이렇게 해서 이제 나오죠. 이게 어디냐면 용대리로 가는 거예요. 자, 원통에서 용대리로 가죠. 용대리로 가다 보면 여기 시외버스 터미널이 있어요. 백담사 있고, 여기 건너가면 개울 건너편에 백담사가 있죠. 그 백담사가 있는데, 요, 어, 백담사 있고 버스 터미널 바로 위라고 보시면 돼요. 위에 역사가 생기는 거예요. 역사가 생겨요.
그 대신 여기에 다른 지역은 다 토지거래 허가인데 이 지역은 넓질 않아서 그런지 토지거래 허가 지역이 아닙니다. 이걸 여러분이 유념해 보셔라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뭐 더 이상 설명드릴 내용은 없죠. 그 다음에 지금 여기 나온 대로 자, 백담사 터미널 여기 위에 여기에서 역사가 생기는 거예요. 여기서 역사가 생기는 거예요. 여기서 역사가 생기고 여기는 뭐가 되냐? 주차장, 공용 주차장이 되는 거예요. 공용 주차장이 돼서 자, 아까 얘기한 대로 자, 용대리, 한계리, 그 다음에 백담역, 여기에 모든 관광객을 여기서 풀어놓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아, 이것이 이제 백담역이다라고 그러는데, 그 백담역 위치도 역사에 대한 내용, 이런 내용을 여러분들 자료로 다 해놨죠. 그 다음에 이제 속초시를 보자 이거예요. 속초시는 생각외로 제가 강의를 이 강의를 해드리다 보면은 여러분들 이 저걸 못 하시는데, 아마 대한민국의 동 중에서 제일 많은 동이 중앙동 다음에 교동일 거예요. 자, 어딘 전주에도 있죠. 그 다음에 삼척에도 있죠. 그 다음에 강릉에도 있죠. 그 다음에 속초에도 있죠. 대구에도 교동이 있어요. 이 교동이라고 그러는데 여기가 아까 얘기한 대로 인구 약 십만 명의 대부분이 교동하고 어디랍니까? 노학동이라는데 몰려있죠. 그런데 보통들 가면 여기야. 여기가 그 유명한 동명항이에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해안가로 저 어디입니까? 강릉 쪽으로 내려오다가 보면은 대포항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여기 대포동에 있는 대포항과 그 다음에 어디 동명항이라고 그러는 걸 수도권에 있는 분들이 아파트에서부터 상당히 선호한 지역이기 때문에 밑에 있는 건 대포항, 위에 있는 건 동명항이라고 보셔야 돼요. 근데 이것이 지금 얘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쪽으로 열차가 지나가는 게 아니고 이리로 지나갑니다. 이게 아까 얘기했던 동해 북부선. 그 다음에 이것이 뭐예요? 아, 이제 지금 춘천까지 가는 케이티엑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지역에 나와서 이 지역에다가 역사를 만들어 준다. 그래서 이제 지금 다섯 개 역사 중에서 어떻게 됩니까? 도심지를 통과하는 건 어디 하나다? 양구역 하나뿐이다. 그래서 뭐 양구가 좋다라는 얘기는 아니고, 그래서 여기에 대한 내용 어떻게 되는 거 여러분 자료들 다 올려드렸죠. 자, 동서고속철도 속초 역세권 개발 계획에서 어떻게 된다? 복합 환승 수산산업 중심 거점으로 만들겠다. 왜 복합 환승이냐? 아까 얘기한 더블 역세권이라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개발을 하겠다. 그래서 이 내용을 갖다 여러분들 인터넷 보면은 뭐 흔하게 뜨는 게 이 저건데 이거에 대한 분석 자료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분석을 해놔 드렸어요. 자, 속초역 역세권 도시계획도, 그래서 도시계획은 어떻게 현재까지 수립되어 있나 이 내용을 갖다 여러분한테 보여드렸고, 마지막으로 정리를 한번 해드릴까요? 일이 누가 뭐라고 해도 속초죠.
관광객 인구 밀집도, 도심 접근도. 어디냐? 투자 순위다. 이 위는 어떻게 되냐? 지금 얘기한 도심 가운데로 통과하고 지역 방문객이 많고 그리는 양구를 본 거예요. 양구를 본 거예요. 도심 접근도 때문에. 그 다음에 화천이라는 건 뭐냐면 인제 쪽을 볼 거냐 화천 쪽을 볼 거냐, 저는 화천 쪽을 봤어요. 자, 아까 화천을 갖다 여러분들 사창리라는 데를 갖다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신북에서 우두 택지개발지구로 해서 지금 얘기하는 올라가는 길을 얘기했죠. 수도권에 대한 접근성이 유리하기 때문에 제가 화천이라는 데를 먼저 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 위가 인제역이라고 그래서 자, 관광시설에 의한 지역 방문객 이런 것이 많아 있고, 오 위는 백담사역으로 봤어요. 자, 이거는 저에 대한 개인적인 주관인데 나머지는 아마 여러분들 어, 쪽수에 안 해놨지만 자, 도로가 어떻게 되고 어떻게 개발되고 이러한 내용을 설명을 해드렸고, 오늘은 이십오 분간에 걸쳐서 이 내용을 갖다 설명해 드렸는데, 앞으로 좀 더 진보된 교육 방안 더 짧은 시간으로 해서 설명을 드리고, 다음 주 시간에는 어디냐, 대한민국의 그 누구도 분석 안 한 포항서부터 어디까지 삼척까지 열일곱 개 역사에 대한 해설을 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